이제 두 번째 매물을 좀 소개를 좀 드릴 건데요. 여기가 어디냐면 이렇게 이제 여기도 이제 안쪽에 들어와 있긴 한데, 근데 이제 가좌역에 도보 사 분 정도 거리에 있어요.
아, 네네네. 음, 음,
그래서 가좌역에 도보 사 분 정도 거리에 있고, 이제 경의중앙선이어서 어, 상암 디엠씨 같은 경우도 일자리가 되게 많거든요.
네. 음, 음.
뭐 엠비씨라든지 와이티엔이라든지 뭐 제이티비씨라든지 이쪽이 되게 그, 어, 그런 영상 미디어 시설이라든지 상업 시설도 되게 많고 그런 수요도 있고, 그런 상암 같은 경우에 도보 이런 데도 이제 도보로 가더라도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그 사이만 충분히 갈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좋은 게 이제 이쪽이 지금 뭘 계획되어 있냐면 향후에 롯데몰 계획이 되어 있어요.
네네네네. 음, 네. 음, 음, 어,
그래서 롯데, 롯데몰이 들어오고 있고, 이, 이쪽이 또 지하화 계획이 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이제 그 개발에 대한 호재 수요도 되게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 부분에 대한 거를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는 백오십이 제곱미터라서 이제 사십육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매매 가격 같은 경우는 이게 평당 이천육백이에요.
네네네네. 오,
그런 부분이고 토지가 크다 보니까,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일조사 영향을 받아서 그냥 뭐 안쪽에 들어와 있기도 하고 상가 안 뽑고 그냥 삼 층으로 해서 그냥 주택으로 해서 원룸으로 이렇게 뽑아, 어, 구성했고요.
네. 음,
주차 두 대 정도로 하면, 어, 보증금이 한 오억 오천에 월세가 이건 한 천만 원 정도 들어와요.
음.
그래서 십이억이고 건축비 십억 들어서 이십사억 정도 들어가고 이것도 한 칠억 정도 들어가지만, 이거는 내 칠억 정도 투자했을 때 연간 순수입이 이자 비용이나 다 해서 칠천만 원 정도 돼요.
네네네네. 네네. 오, 십 프로.
그러다 보니까 수익률 십 퍼센트가 되니까 사실은 부동산이 내가 핵심 지역에 역에서 이렇게 가까운데 이 정도 수익을 얻는 게 되게 어, 쉽지는 않거든요.
어, 네네네. 음, 그쵸, 그쵸.
예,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어, 수익성 측면에도 되게 좋고, 또 이제 향후에 이제 이쪽이, 이쪽이 가보시면 훨씬 더 좋은 게 지하화되고 그 위에 이제 뭐 그런 녹지 공간으로 생기고 그 위에 그 앞쪽이 이제 롯데몰이 들어선다 그러면 이쪽이 이제 상권이 훨씬 더 활성화, 지금은 되게 조용하지만 그런 부분에 대한 미래적인 가치도 보시면 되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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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두 번째 현장에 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중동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저기 지금 건물 있잖아요. 저기는 청년주택이고 아래는 가좌역이고 위에는 주택으로 해서 역 쪽에 이제 개발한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 아,
여기서 걸어서 한 일, 이 분, 이, 삼 분이면 충분히 이제 갈 수 있는 게 이제 가좌역 경의중앙선에 있고요.
그러네요. 네네네네.
여기 건너편 뒤쪽으로 쭉 가서 한정거장만 가면 걸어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가면 디엠씨역이 나와요. 그래서 디엠씨에 대한 수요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곳이 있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지하화 계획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도로 지하되어서 이쪽 방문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한 호재도 있고, 그리고 저쪽 건너편 보시면 저쪽이 이제 롯데몰, 상암의 디엠씨의 롯데몰 계획되어 있는 곳이 다 그런 부분에 대한 호재가 충분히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 현장은 여기 도로에서 저 안쪽에 빨간 쪽 정도고요.
네네네. 음. 음.
평당 한 이천만 원 중반 후반이니까 마포는 최소 삼천 중반 이상부터 시작하는데 안쪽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개발 호재나 이런 게 있어서 이쪽도 한번 보시면 나쁘지 않은 생각합니다.
네네.